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얼굴 마사지를 하고 효과를 바로 볼 수 있는 물광 피부 만들기 마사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우리 두피 그리고 데콜테와 얼굴 마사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기도 하겠지만 집에 있는 샴푸 브러쉬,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구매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여기 다이소 갈사 요 두 개로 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걸로 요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요거는 이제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좀 말랑말랑해서 좀 부드러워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다이소 갈 때 여러 개를 사놓고 집에 쟁여 놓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소모품이다 보니까 좀 쓰다가 보면 버리기도 하고 하니까 천 원이니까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이렇게 두들겨만 줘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지금 마사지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중앙 쪽 정수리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앞에 이마, 이마 이렇게 해주시고 정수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얼굴의 근육을 많이 잡고 있는 측두근 쪽은 꼼꼼하게 해줘야겠죠. 그렇게 해서 뒷덜미까지 이렇게 해서 내려옵니다. 저는 샤워할 때 이것을 매일매일 해주고 저녁 때도 이것을 꼭 사용해서 노폐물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 정수리 쪽으로 해서 뒤로 내려가서 뒷덜미까지, 그리고 측두근 쪽도 이렇게 해주시고 측두근 쪽 이렇게 해서 뒷덜미까지, 그리고 귀도 좀 만져주시고, 그리고 브이자 만들어서 좀 밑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얼굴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몇 번 이렇게 다이소 갈사를 가지고 해봤는데요. 이렇게 집에 있는 갈사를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이 갈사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사가 없으시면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꾸준하게 해주는 것이 피부 탄력을 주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도 호호바 오일을 저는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집에 있는 페이스 오일이나 유분기 있는 크림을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두피 마사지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데콜테 마사지와 얼굴 마사지를 겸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페이스 오일을 발라놓은 상태에서 턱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를, 여기 이런 날 다이소 갈사로 하셔도 됩니다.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여기 목 뒤에 흉쇄유두근 쪽으로 해서 내려와서 빼줍니다. 자, 여기 지창혈에서 귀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흉쇄유두근 쪽으로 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그래서 쇄골 아래 부분 해주시고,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 팔자주름이 시작되는 지점이죠. 여기 영향혈에서부터 귀 쪽으로 해서 광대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광대 아래 부분도 이렇게 흔들면서 아홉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귀 쪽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이쪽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눈 아래 부분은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관자까지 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를 할 때는 입을 살짝 벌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 앞에 찬주결에서부터 관자에 있는 데까지 갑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자극을 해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쇄골 아래까지. 그리고 여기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좀 밀어줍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해주세요. 이것도 아홉 번 진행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우리 반대쪽을 해야겠죠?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이렇게 해서 또 내려옵니다. 어금니를 너무 꼭 깨물지 마시고요. 이렇게 약간 벌린 상태로 하면 근육이 더 잘 잡힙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여기 영양열 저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뒤쪽으로 해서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 광대 아래 부분 지그재그로 귀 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눈 아래 부드럽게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관자 쪽으로 해서 해서 쇄골 아래 또 밀어주시고, 그리고 눈썹 앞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그리고 이마 중앙 지그재그로 밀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밀어주고, 횟수는 본인의 어, 압력에 맞게끔 조절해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아홉 번이 적당해서 아홉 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관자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목도 조금 우리가 해줘야겠죠. 목은 피지선이 없기 때문에 부드럽게 해주시고, 이런 동작들을 해줌으로 인해서 목에, 목 근육도 탄탄해지고 피부도 좀 탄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일 년 반 동안 매일매일 하루에 십 분씩 자기 전에 이 동작들을 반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에 비해서는 조금 주름이 없는 편이고 아직까지는 V라인입니다. 이중턱 아직 없습니다. 체중 조절도 부지런하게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괄사가 끝나고 나면 항상 손동작으로 우리가 지금 안 한 부분 있죠. 여기, 여기 이 부분 팔자 중지하고 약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엄지날을 사용해서 귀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마도 좀 쓸어주시고 귀도 만져주시고, 그리고 목도 만져주시고, 그리고 명치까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 쪽으로 보내주시고, 얼굴을 이제 진정을 좀 시켜야겠죠. 이렇게 진정을 시켜서 그 다음에 오늘 주제가 내가 마사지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물광 피부 만들기거든요. 오늘 이렇게 하고 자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진짜 물광 피부 됩니다. 얼굴이 반짝반짝하고 바로 즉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너로 정리를 해주시고 난 다음에 호호바 오일을 저는 발라줍니다. 집에 있는 페이스 오일을 발라주셔도 됩니다. 인셀덤 액티브 크림을 발라줍니다. 저는 인셀덤 액티브 크림을 발라줍니다. 잘 때는 한 요만큼 요만큼 바르고, 그 다음에 알로에 젤을 좀 섞어 바릅니다. 알로에 젤을 인셀덤 크림이랑 거의 동량, 거의 동량으로 해서 섞어서 발라줍니다. 팩 하듯이. 저는 마스크팩은, 시트지 팩은 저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를 마스크팩했다 생각하고 그냥 바르고 잡니다.
그리고 피부 장벽이 좀 약하신 분들은 알로에 젤을 조금 더 첨가를 해도 되고요. 피부 장벽이 괜찮으신 분들은 그냥 인셀덤 액티브 크림을 그냥 바르고 주무셔도 됩니다. 저는 매일 바르기 때문에 알로에 젤을 좀 섞어서 바릅니다. 그리고 목에도 발라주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정말 물광 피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많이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알로에 젤 양을 줄이고 액티브 크림만 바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인셀덤 액티브 크림을 바르고 나서 내 얼굴이 너무 따끔거리고 화끈거릴 수가 있습니다. 한 일주일쯤 바르다 보면. 그러면 알로에 젤을 좀 차게 해서 발라주셔서 좀 차게 해서 바르시면 아주 좋습니다. 인셀덤 액티브 크림은 가격이 육만 육천 원인데 가성비가 진짜 좋습니다. 제가 인셀덤 크림을 화장품을 처음 접한 게 한 오 년 전에 제가 이 인셀덤 크림을 발랐었는데요. 그때는 액티브 크림 하나만 발랐는데도 그 다음날 효과가 너무 좋아서 바로 저는 인셀덤 크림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셀덤 크림이 잘 맞으시면은 전 제품 구매하셔도, 구매하셔서 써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꼭 발라보세요. 정말 효과 짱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